여러분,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이건 절대 연출이 아니야. 내가 20년간 세계 곳곳을 취재했지만 이런 곳은 처음이야.
CNN의 베테랑 프로듀서 마르코스 레이놀즈가 한국 출장 중 우연히 들른 여수에서 목격한 장면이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단순한 출장 일정이었던 그의 여수 방문이 어떻게 CNN 역대 최고 시청률을 기록한 다큐멘터리가 되었을까요? 새벽 2시 여수 밤거리에서 그가 목격한 놀라운 광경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외국인의 눈에 비친 한국인들의 진짜 모습, 그리고 전 세계가 경악한 그 이유를 지금부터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국에서 온 다큐멘터리 프로듀서 마르코스 레이놀즈입니다. 지난해 가을 저는 아시아 지역 취재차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원래 서울에서만 일정을 마치고 돌아갈 예정이었는데 현지 촬영팀의 제안으로 여수라는 항구 도시에서 하룻밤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별다른 기대는 없었습니다. 그저 피로한 일정 중 잠깐의 휴식 정도로 생각했거든요. 호텔에 짐을 풀고 저녁 식사를 마친 후 시차 때문에 잠이 오지 않아 밤 10시경 산책을 나섰습니다. 20여 년간 세계 각지를 돌아다니며 취재해온 제게 낯선 도시의 밤거리는 그리 새로울 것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여수의 밤은 달랐습니다. 먼저 눈에 띈 것은 거리의 청결함이었습니다. 우리나라 대도시들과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을 정도로 깨끗했는데 특히 놀라웠던 것은 쓰레기통이 그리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거리 곳곳이 말끔했다는 점입니다. 길을 걷다 보니 어느덧 항구 근처에 다다랐습니다. 금요일 밤이라 그런지 젊은이들부터 중년분들까지 꽤 많은 사람들이 거리를 오가고 있었습니다. 술집에서 나온 듯한 사람들도 보였지만 시끄럽게 떠들거나 무질서한 모습은 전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때 제 눈에 띈 광경이 있었습니다. 한 중년 남성이 길 모퉁이에서 지갑을 떨어뜨렸는데 뒤따라오던 젊은 청년이 그것을 주워 건네주는 장면이었습니다. 너무나 자연스러운 모습이었지만 외국인인 제게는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더 걷다 보니 또 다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연세가 많으신 할머니 한 분이 무거운 짐을 들고 계시는데 지나가던 여학생이 자연스럽게 다가가 도움을 드리는 모습이었습니다. 할머니는 처음엔 사양하시는 듯 했지만 결국 고마워하며 함께 걸어가셨습니다. 이런 모습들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횡단보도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신호를 지켰고 심지어 새벽 시간대임에도 불구하고 차량이 전혀 오지 않는 상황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음식점 앞에서는 줄을 서서 기다리는 사람들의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 그 누구도 불평하거나 새치기를 하려는 기색이 없었습니다. 가장 놀라웠던 것은 경찰관을 거의 찾아볼 수 없었다는 점입니다. 감시 카메라도 다른 도시들에 비해 많지 않아 보였는데도 이처럼 질서정연한 모습이었던 겁니다. 20년 넘게 뉴욕, 런던, 도쿄 등 세계 주요 도시들을 취재해온 저로서는 정말 신기한 경험이었습니다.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무의식 중에 핸드폰을 꺼내 몇 장의 사진을 찍었습니다. 동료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만으로는 이것이 과연 여수만의 특별한 모습인지 아니면 한국 전체의 문화인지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조식을 하며 호텔 직원에게 물어봤습니다. 어젯밤 제가 본 그런 모습들이 평소에도 그런지 말입니다. 그 직원분은 의아한 표정을 지으며 당연한 일 아니냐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이것이 단순한 우연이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서울로 돌아가는 길에서도 계속 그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정말로 이런 일들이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것일까? 혹시 외국인인 저를 의식해서 평소와 다르게 행동한 것은 아닐까? 20년간 취재 경험을 쌓으면서 저는 항상 의심하는 습관을 가지게 되었거든요. 미국에서도 친절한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수에서 본 모습은 개인의 친절함을 넘어서는 무언가였습니다. 마치 사회 전체가 하나의 약속된 규칙에 따라 움직이는 것 같았거든요. 그것도 강요나 감시 없이 자연스럽게 말입니다. 호텔에서 만난 한국인 출장객분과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김대호라고 소개하신 그분은 서울에서 오신 회사원이셨는데 저의 궁금증을 털어놓자 웃으면서 대답해 주셨습니다. 여수뿐만 아니라 한국 대부분의 지역이 비슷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분의 말씀에 따르면 어려서부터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돕는 것이 당연하다고 배워왔다는 것입니다. 학교에서도 가정에서도 그리고 사회에서도 그런 분위기라는 거였죠. 하지만 저에게는 여전히 믿기 어려운 이야기였습니다. 김대호 씨는 오히려 저의 반응이 신기하다고 하셨습니다. 외국에서는 정말 그렇지 않느냐고 되물으셨거든요. 저는 솔직하게 답했습니다. 물론 착한 사람들이 많지만 이렇게 사회 전체가 질서정연하고 배려심이 넘치는 모습은 흔하지 않다고 말입니다. 그날 밤 서울 호텔에서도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혹시 제가 착각한 것은 아닐까? 아니면 정말 특별한 하룻밤이었던 것일까? 다른 지역은 어떨까? 이런 생각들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거든요. 다음 날 서울 시내를 둘러보면서도 비슷한 모습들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지하철에서 자리를 양보하는 젊은이들, 길을 잃은 관광객에게 친절하게 설명해주는 시민들, 신호등을 철저히 지키는 보행자들의 모습 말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일정을 하루 더 늘려서 다시 여수로 가보기로 말입니다. 이번에는 아무도 모르게 완전히 혼자서 그곳의 진짜 모습을 확인해 보겠다고 마음먹었거든요. 과연 제가 본 것이 일상적인 모습인지 아니면 우연한 하룻밤의 특별함이었는지 알아보고 싶었습니다. 동료들에게는 개인적인 일정이 있다고만 했습니다. 사실 이런 호기심이 제 직업병 같은 것이거든요. 뭔가 특별한 이야기가 있을 것 같으면 끝까지 파고들어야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랄까요? 하지만 이번만큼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서는 무언가를 느꼈습니다. 이틀 후 저는 다시 여수행 기차에 몸을 맡겼습니다. 이번에는 관광객용 호텔이 아닌 작은 모텔에 투숙했고 현지 가이드도 부르지 않았습니다. 완전히 혼자서 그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고 여수의 진짜 모습을 확인해보고 싶었거든요. 저녁 시간이 되자 곧바로 거리로 나섰습니다. 지난번과는 다른 길로 걸었는데 역시나 비슷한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깨끗한 거리, 질서를 지키는 시민들, 서로에게 배려하는 모습들 말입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반신반의했습니다. 밤 11시가 넘어서자 거리에 사람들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이제야 진짜 모습을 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사람이 많을 때는 체면 때문에라도 예의를 지킬 수 있지만 아무도 보지 않을 때야말로 진짜 모습이 나타나는 법이니까요. 그런데 놀랍게도 사람이 적어진 상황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신호등을 지키는 것은 기본이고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심지어 새벽 1시가 넘어서도 길거리에는 쓰레기 하나 찾아보기 어려웠거든요. 그때 저 멀리서 비틀거리며 걸어오는 중년 남성을 발견했습니다. 술에 많이 취한 모습이었는데 이런 상황에서야말로 진짜 모습이 나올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외국에서 본 경험으로는 술에 취한 사람들이 가장 통제하기 어려운 존재들이거든요. 하지만 그분은 비틀거리면서도 길 한복판을 걷지 않고 인도 가장자리로 몸을 피했습니다. 그리고 휴지통을 찾아서 뭔가를 버리려고 애쓰는 모습까지 보였습니다. 술에 취해서도 기본적인 예의는 잊지 않는 모습이었던 거죠. 더욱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분이 계단에서 발을 헛디디며 넘어질 뻔한 순간 지나가던 젊은 청년이 재빨리 달려와 부축해드린 것입니다. 그것도 모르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청년은 그분을 안전한 곳까지 모셔다 드리고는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저는 그 광경을 지켜보며 정말 놀랐습니다. 새벽 1시가 넘은 시간 아무도 보지 않는 상황에서도 이런 일이 자연스럽게 일어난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거든요. 이제 정말로 확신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연출이나 우연이 아닌 진짜 일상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마지막 확인이 필요했습니다. 정말 극한 상황에서도 이런 모습을 보일 수 있을까? 누군가 정말 도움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어떻게 반응할까? 그런 궁금증이 생겼거든요. 마침 그때 저 앞에서 한 할아버지께서 갑자기 주저앉으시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 순간 제 심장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70대로 보이시는 할아버지께서 길 한복판에서 갑자기 주저앉으신 것입니다. 다리에 힘이 풀리신 것 같았는데 혼자서는 일어나기 어려워 보이셨거든요. 바로 이런 상황에서 사람들의 진짜 모습이 나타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새벽 2시가 가까운 시간이라 거리에는 사람이 많지 않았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5명 정도가 그 상황을 목격했을 뿐이었죠. 과연 이런 상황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할까? 모른 척 지나갈까? 아니면 정말로 도움을 줄까? 저는 숨죽이며 지켜봤습니다. 놀랍게도 가장 먼저 반응한 것은 20대로 보이는 젊은 여성이었습니다. 그분은 주저하지 않고 곧바로 할아버지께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고 앉아서 할아버지의 상태를 확인했죠. 괜찮으시냐고 조심스럽게 물어보시는 모습이었습니다. 거의 동시에 다른 사람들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중년 남성 한 분은 곧바로 핸드폰을 꺼내 119에 신고했고 또 다른 분은 할아버지께서 편히 앉으실 수 있도록 자신의 겉옷을 벗어 깔아드렸습니다. 그 모든 일이 5분도 안 되는 시간에 일어났거든요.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그 과정이 전혀 어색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마치 미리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각자가 할 일을 정확히 알고 있는 것 같았어요. 누군가는 할아버지를 보살피고 누군가는 신고하고 누군가는 주변 정리를 하는 식으로 말입니다. 할아버지께서는 다행히 심각한 상태는 아니셨습니다. 오랜 시간 걸으시느라 다리에 쥐가 나신 것 같다고 하셨거든요. 하지만 사람들은 구급차가 올 때까지 계속 곁에 있어 드렸습니다. 아무도 급한 일이 있다며 먼저 가지 않았어요. 특히 놀라웠던 것은 할아버지의 가족분들께 연락드리는 과정이었습니다. 할아버지께서 기억이 좀 흐릿하다고 하시자 한 분이 할아버지의 핸드폰을 찾아서 가족분들께 연락을 드렸거든요. 그것도 매우 정중하고 차분하게 상황을 설명드리면서 말입니다. 구급차가 도착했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구급대원들이 할아버지를 살펴보는 동안 사람들은 조용히 물러나서 방해가 되지 않도록 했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떠나지는 않고 멀리서 지켜보며 상황을 확인했죠. 결국 할아버지께서는 큰 문제 없이 집으로 돌아가실 수 있었습니다. 구급대원분들도 특별한 문제는 없다고 하셨거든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제가 본 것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새벽 시간 모르는 사람을 위해 이렇게까지 할 수 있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그때서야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것이 연출이나 특별한 상황이 아닌 한국 사람들의 진짜 모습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과연 이런 일이 정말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일일까? 혹시 운 좋게 착한 사람들만 만난 것은 아닐까? 이런 의문이 계속 들었거든요. 그래서 할아버지를 따라 병원까지 가보기로 했습니다. 구급차를 따라 여수중앙병원에 도착했을 때 더욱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길에서 할아버지를 도와드렸던 그 젊은 여성분이 병원까지 따라온 것입니다. 할아버지께서 혼자 오셨다는 것을 알고 가족분이 오실 때까지 곁에 있어 드리겠다고 하신 거였어요. 응급실에서 할아버지는 간단한 검사를 받으셨습니다. 다행히 큰 문제는 없고 피로와 탈수 증상으로 인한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했거든요. 하지만 안전을 위해 몇 시간 더 관찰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할아버지의 아드님이 도착했을 때 벌어진 일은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아드님께서는 도움을 주신 분들께 깊이 감사 인사를 드렸는데 그분들은 오히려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라며 손사래를 치셨거든요. 마치 가족을 도운 것처럼 자연스러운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의문이 남았습니다. 혹시 이런 응급 상황에서만 그런 것은 아닐까? 평상시의 일상적인 상황에서는 어떨까? 저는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더 확인해 보고 싶었습니다. 다음 날 저녁 저는 마지막 확인을 위해 완전히 다른 곳으로 가보기로 했습니다. 이번에는 여수 시내가 아닌 외곽 지역, 그것도 관광지가 아닌 평범한 주택가로 향했습니다. 만약 정말로 한국 사람들의 일상이라면 어디서나 비슷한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밤 10시경 주택가 골목길을 걷고 있는데 멀리서 누군가 헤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가까이 가보니 60대 정도로 보이는 서양인 부부가 지도를 들고 어디론가 찾아가려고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분명히 길을 잃은 관광객들 같았어요. 그때가 바로 새벽 12시가 넘은 시간이었습니다. 주택가라서 상점들도 모두 문을 닫았고 거리에는 가로등 불빛만이 희미하게 비치고 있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과연 누가 도움을 줄까? 솔직히 저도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지나가던 한 아주머니께서 그 부부에게 다가가셨습니다. 영어는 잘 못하시는 것 같았지만 몸짓과 손짓을 섞어가며 소통을 시도하셨어요. 부부가 찾는 곳이 어디인지 알아보려고 애쓰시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의사소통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그 아주머니께서는 잠깐만 기다리라는 손짓을 하시고는 어디론가 뛰어가셨어요. 5분 정도 후에 20대로 보이는 젊은 남성과 함께 돌아오셨는데 영어를 할 수 있는 사람을 데려오신 것이었습니다. 젊은 남성은 그 부부와 영어로 대화를 나누며 상황을 파악했습니다. 부부가 찾는 것은 숙소였는데 예약했던 민박집을 찾지 못해서 헤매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가진 주소가 잘못되어 있었던 거예요. 이때 또 다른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젊은 남성이 직접 민박집에 전화를 걸어서 정확한 위치를 확인해 준 것입니다. 그리고 길이 복잡해서 찾기 어렵다고 판단하자 아예 직접 안내해드리겠다고 했거든요. 새벽 1시가 넘은 시간에 전혀 모르는 외국인을 위해 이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 저는 그 광경을 지켜보며 정말 감탄했습니다. 그것도 한 명이 아니라 여러 사람이 자연스럽게 도움에 나선 것이었거든요. 젊은 남성은 부부를 민박집까지 안전하게 안내해드렸습니다. 걸어서 10분 정도 거리였는데 그 과정에서 여수의 명소들도 간단히 소개해드리더군요. 부부는 정말 고맙다며 연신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민박집에 도착해서도 그 젊은 남성은 부부가 무사히 체크인할 수 있는지까지 확인하고 나서야 돌아갔습니다. 새벽 2시가 다 되어가는 시간이었는데도 전혀 귀찮아하는 기색 없이 끝까지 도움을 준 것이었어요. 저는 그 모든 과정을 멀리서 지켜보며 마침내 확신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 사람들의 진짜 모습이구나. 응급 상황이든 일상적인 상황이든 누군가 도움이 필요하면 자연스럽게 나서서 돕는 것이 이들의 문화구나 하고 말입니다. 그 순간 저는 마침내 깨달았습니다. 지난 3일 동안 제가 목격한 모든 것들이 연출이나 우연이 아닌 진짜 일상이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응급 상황에서든 일상적인 상황에서든 시간과 장소를 가리지 않고 사람들이 서로를 돕는 모습. 이것이 바로 한국 사회의 진짜 모습이었던 거죠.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지난 20년간의 취재 경험을 되돌아봤습니다. 세계 각지를 돌아다니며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다양한 문화를 경험했지만 이렇게 자연스럽고 일상적인 배려 문화를 본 적은 없었거든요. 미국에서도 물론 착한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개인적인 친절함의 차원이었죠. 반면 여기서 본 것은 사회 전체가 하나의 큰 가족처럼 움직이는 모습이었습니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보상을 바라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서로를 챙기는 문화 말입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나이나 성별에 관계없이 모든 사람들이 참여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젊은 학생부터 중년 노인분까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누군가 도움이 필요하면 당연하다는 듯이 나서는 모습이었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그들이 보상이나 인정을 바라지 않는다는 점이 놀라웠습니다. 치료비를 대신 내고 조용히 사라진 분, 새벽 시간에 외국인을 도와주고 아무것도 바라지 않았던 젊은이들. 이런 모습들이 제게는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이런 문화가 어떻게 만들어진 걸까? 저는 그 궁금증을 풀기 위해 며칠 더 머물면서 여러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그들의 대답은 한결같았습니다. 어려서부터 가정과 학교에서 남을 배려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배워왔다는 것이었죠. 한 초등학교 선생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한국에서는 예로부터 이웃을 가족처럼 여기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서로 도와주는 것이 전통이었다고 하시더군요. 그런 문화가 현대에도 이어져 내려오고 있다는 설명이었습니다. 또 다른 분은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한국 사람들은 정이라는 문화가 있어서 한번 인연이 된 사람은 가족처럼 여긴다고 하시더군요. 심지어 처음 만난 사람이라도 도움이 필요하면 자신의 일처럼 나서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때 결심했습니다. 이 놀라운 이야기를 전 세계에 알려야겠다고 말입니다. 단순히 관광지나 음식, 문화재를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 사람들의 마음씨와 배려, 문화를 보여주는 다큐멘터리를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과연 이 이야기를 외국 사람들이 믿을까? 너무 이상적인 이야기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그런 걱정도 들었습니다. 실제로 제 자신도 처음에는 믿기 어려웠으니까요. 미국으로 돌아간 후 저는 곧바로 다큐멘터리 제작에 들어갔습니다. 여수에서 촬영한 영상들과 제가 직접 목격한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30분짜리 프로그램을 만들었거든요. 제목은 한국의 작은 기적, 여수의 밤이었습니다. 처음에는 회사 내부에서도 반응이 엇갈렸습니다. 너무 이상적인 이야기라서 시청자들이 믿지 않을 것이라는 의견도 있었거든요. 하지만 저는 확신했습니다. 제가 직접 본 것이고 모든 것이 사실이니까 시청자들도 분명 감동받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다큐멘터리가 방송된 것은 지난해 12월이었습니다. 처음에는 큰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방송 직후부터 폭발적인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시청률이 평소의 3배를 넘어섰고 온라인에서는 수많은 댓글과 공유가 이어졌거든요. 가장 많은 반응은 믿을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정말로 이런 일들이 일상적으로 일어나느냐는 질문들이 쏟아졌어요. 그래서 저는 추가 인터뷰를 통해 더 자세한 설명을 했습니다. 제가 얼마나 의심했는지 그리고 어떤 과정을 거쳐 확신하게 되었는지 말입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한국에 다녀온 외국인들의 증언이었습니다. 비슷한 경험을 했다는 사람들이 하나둘 나타나기 시작한 것이에요. 길을 잃었을 때 도움을 받았다는 이야기, 지갑을 잃어버렸는데 찾아준 사람이 있었다는 이야기들이 계속 올라왔거든요. 한 달 후 시청률 집계가 나왔을 때 저는 정말 놀랐습니다. 그동안 제작한 다큐멘터리 중 최고 시청률을 기록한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재방송 요청이 계속 들어왔다는 점이었어요. 결국 3차례나 재방송을 했는데 매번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해외 언론들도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영국의 방송사에서 연락이 와서 비슷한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다고 했고 프랑스와 독일에서도 관심을 보였거든요. 한국의 배려 문화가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된 것입니다. 6개월이 지난 지금도 그 여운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국을 방문하고 싶다는 사람들이 늘어났고 특히 여수를 꼭 가보고 싶다는 관광객들이 많아졌다고 하더군요. 저 역시 기회가 되면 다시 한국을 방문해서 후속 다큐멘터리를 만들고 싶습니다. 얼마 전 김대호 씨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여수가 외국 관광객들에게 유명해졌다면서 그래도 변한 것은 없다고 하시더군요. 여전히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서로를 돕고 있고 그것이 특별한 일이 아닌 당연한 일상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다시 한번 감탄했습니다. 세계적인 관심을 받아도 변하지 않는 그들의 모습. 그것이야말로 진짜 한국 사람들의 위대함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런 아름다운 문화가 이어지길 바라며 저도 이 이야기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감동 스팟이 전해드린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연의 주인공에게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세요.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